따릉이를 사백 킬로미터나 탄 사람이 있다고? 여기 있지요. 네, 안녕하세요. 소금돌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공공자전거 따릉이 외길 인생인 저의 따릉이 숨겨진 꿀팁 대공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따릉이 수도권 사백 킬로미터 전구간 마스터했던 저의 스토리와 함께 꿀팁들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또 이제 저, 제가 그동안 다녀왔던 지역들인데요. 이제 제가 보통 어디를 다녔냐? 작년에 특히 많이 다녔던 것 같은데요. 작년에 이제 쉬는 기간을 틈타서 많이 다녀왔었습니다. 그래서 서울에 있는, 아무래도 따릉이가 서울시 공공자전거기 때문에 서울시 위주로 돌아다녔고요. 경계 지점에까지도 충분히 갔기 때문에 수도권 전구간이라는 게 저기 막 일산 또 갔었고요. 고양시 경계지점이죠. 여기 사진이 있는데 여기 고양시, 어서오세요 고양시입니다. 여기까지 간 거를 이제 고양시의 땅을 밟았다, 뭐 이런 말이죠. 왜냐면 이게 경기도 지역을 자전거로 안쪽 깊숙이 들어가게 되면 조금 안 돼요. 왜냐면 이게 서울시 공공자전거기 때문에 함부로 막 너무 멀리 나가면 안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렇게 경계 지점까지만, 인천시, 인천 계양구까지만 땅을 밟고 남양주, 뭐 의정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사백 킬로미터 총 합쳐가지고 한강에 있는 자전거 코스들은 다 탔고요. 이제 한강에 붙어있는 하천들도 다 탔습니다. 뭐 중랑천 해가지고 뭐 탄천, 뭐 안양천, 뭐 거의 다 탔다고 보면 돼요. 예, 거의 다 탔고요. 인천, 남양주, 의정부 골고루 다녔었고, 저기 성남도 갔었고요. 끝도 없어요. 과천, 네, 과천도 갔었고, 어, 안양도 갔었고요. 근데 하지만 춘천은 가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 춘천은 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남양주 다음이 춘천인데 자전거를 끌고 춘천까지 가게 되면, 어, 서울시에서 전화가 와요. 잡혀갑니다. 참고로 이게 서울시 공공자산이기 때문에 춘천시까지 들고 가게 되면 골치 아파집니다. 체력은 갈 수 있는 체력은 되나? 가면 안 된다. 네, 이런 점을 좀 반드시 유의하셔야 되고요. 한번 시간 나시면 한번 저처럼 쭉 한번 돌아다녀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또 재밌고요. 따릉이 같은 경우는 현재 가격이 팔십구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제 팔십구만 원에 무게는 십팔 킬로그램. 굉장히 무겁죠. 이렇게 무거운데 내장 기어가 삼 단밖에 안 돼요. 삼 단밖에 안 되는데 팔십구만 원. 그렇기 때문에 춘천까지 가면 전화가 옵니다. 아무래도 그 엘시디 모니터라고 하나? 반납 대여해주는 그 모니터 있잖아요. 쬐끄만 모니터. 그게 팔십구만 원의 큰 비중을 차지하지 않을까, 예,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따사모 회원이에요. 따릉이를 사랑하는 모임. 어, 꿀팁들을 설명드리자면, 따릉이 같은 경우는 차대 번호가 있어요. 따릉이 타실 때 앞에 그 가운데 아래쪽에 보면, 의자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자전거 틀 가운데에 보시면 차대 번호가 있어요. 차대 번호가 영으로 시작한다. 만약에 영 아니면 일, 옛날식이거든요. 옛날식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 앞자리가 영이면 웬만하면 타시면 안 돼요. 아, 큰일 날 수 있어요. 만약에 그거 타고 다리 위를 건넌다? 어, 못 볼 수 있어요.
예, 앞으로 제 영상을 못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차대 번호는 이번에 큐알 형식으로 새로 나온 뉴 따릉이가 있어요. 뉴 따릉이 같은 경우는 삼만 번, 삼만 번 뒷번호부터가 뉴 따릉이거든요. 삼만 뒷자리로 웬만하면 타시면 게 좋고, 이만 번까지는 괜찮아요. 이에서 삼 정도 괜찮은데 앞에 영짜리는 웬만하면 안 타는 게 좋아요. 막 타이어도 막 이상하고 브레이크도 이상하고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살짝 꿀팁으로 말씀드리면서 뉴 따릉이 위주로 웬만하면 많이 타시라. 안장이나 이런 게 좀 편해요. 옛날 거는 또 안장도 많이 안 올라가요. 또 이번에 새로 나온 게 이제 새싹 따릉이라 해서 연두색, 좀 어린 분들, 어린이나 노약자, 청소년들이 타기 좋은 사이즈가 한 치수 작은, 안전하게 타실 분들은 새싹 따릉이 기본적으로 추천드리고요. 한강다리를 건너게 될 거예요. 만약에 저처럼 이게 좀 오래 타실 경우, 저는 한 이십 킬로미터에서 삼십 킬로미터씩 타고 그랬거든요. 막 성남 갈 때 막 삼십팔 킬로미터 타고 그랬어요. 근데 길게 타실 때 꿀팁이 뭐냐면, 다리를 건너는 순간이 무조건 있는데 강북에서 강남을 건넌다든지 그런 경우에 이동로가 있냐 없냐, 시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잘못 걸리면 이제 계단을 만나게 되면 굉장히 헬입니다. 그래서 북에서 남, 남에서 북을 건너갈 때 좋은 다리를 고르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일 좋은 곳이 사실 잠, 그 반포대교 아래 그 지하라인, 그 잠수교로 가시는 게 가장 좀 안전하고요. 가장 편하고요. 뭐 그 다음 괜찮은 게 뭐 마포대교 정도? 그 다음에 또 가양대교. 가양대교 같은 경우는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이제 엘베를 타고 자전거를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가양대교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여러 대교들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알아보시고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건너갈 때는. 그런 점에 있어서 따릉이 자체가 좀 건강 측면, 또 가격적인 측면, 이동 측면에 있어서 자전거 도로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아, 소금틱하다, 굉장히 saltive하다, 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따릉이는 사실 하루 무한이다. 요거에 대해 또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일일권을 많이 끊으세요. 하루 정도 재미로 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하루 탄다고 했을 때 이제 일반권 육십 분짜리가 있고요. 프리미엄권 두 시간짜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한 시간에 천 원, 두 시간에 이천 원. 근데 사실 여기서 꿀팁이 뭐냐? 사실 천 원이 해당 시간만큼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보통 많이 착각을 하시는 게 한 시간에 천 원을 탄다고 해서 한 시간을 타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뭔 말이냐? 한 시간 안에 반납하란 얘기입니다. 한 시간 안에 반납만 성공적으로 하게 되면 무한으로 돼요. 그러니까 일일권이에요. 말 그대로 일일권. 어, 한 사십 분 타고 반납해서 다시 대여를 해도 돼요. 비용이 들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옛날에는 육십 분 끊고 계속 무한 반복을 했었는데 약간 절약, 좀 소금돌이, 약간 소금틱 측면에서 그런 행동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은 장거리를 타게 될 때는 두 시간짜리를 끊어요. 두 시간짜리를 끊고 중간에 한 번 반납했다가 다시 대여해서 한 네 시간 안짝으로 좀 프리하게 타는 그런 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려면 이제 반납소나 나들목을 많이 활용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따릉이를 타셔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한강 자전거 도로에 따릉이 반납소가 많이 없어요.
일부러 약간 좀 도심 측면에 많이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지하철역 옆이라든지 그 도심에 가깝게 자전거를 놓았는데 정작 자전거를 잘 탈 수 있는 공간은 한강 자전거 도로라는 거죠. 그런 거를 좀 인지하셔가지고 제일 좀 편하게 반납 재대여할 수 있도록 저는 개인적으로 나들목을 추천합니다. 나들목 같은 경우는 지하에서 바로 진입이 아파트 쪽으로 건너가게 되면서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도 많이 있거든요. 제가 지금 바로 떠오른다면 반포나 그런 쪽엔 좀 잘 돼 있어요. 반포 아파트 쪽, 아크로 무슨 아파트 있죠. 그런 데 괜찮고요. 몇 군데가 있습니다. 지하철역 주변도 괜찮고요. 엘리베이터 껴있는 구간들도 있어요. 그런데도 꽤 괜찮고 활용하셔서 반납 대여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오래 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시간만 탄다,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고 계셔서 이건 꿀팁으로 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천 원으로도 하루 내내 탈 수 있다는 점 조심스럽게 알려드리면서, 따릉이는 굉장히 아, 소음틱하다, 굉장히 썰티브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팁으로는 심지어 따릉이 반값에 타는 법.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게 가능했어요. 지금은 조금 조정이 됐는데 아쉽게도 옛날에 저는 반값에 타고 다녔습니다. 작년이에요. 그래봤자 이천이십일 년에 들어오게 되면서 좀 조정이 됩니다. 감면율이 달라져야 되는데요. 지금 현재 기준이죠. 삼월부터 십이월 말까지 올해 기준에서 일일권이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옛날에는 오십 퍼센트였어요. 였는데 요즘은 삼십 퍼센트로 줄었다는 점. 저는 제로페이를 무조건 추천합니다. 어, 저는 참고로 경기도민이지만 이 따릉이를 너무 좋아해서 서울까지 가서 타거든요. 그런데 경기도민이어도 제로페이를 할 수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제로페이라고 해서 서울 시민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고, 제로페이 가입하신 다음에 자기가 결제하고 싶은 은행에 계좌를 연동시켜서 제로페이를 활용해서 결제를 하시면 되는데, 제로페이를 활용하게 되면 한 시간에 칠백 원입니다. 한 시간에 칠백 원이고 두 시간에 천사백 원이에요. 그래서 뭐 한 시간 칠백 원짜리 끊고 하루 내내 타셔도 되기 때문에 꽤 괜찮다. 가격적인 측면에서 제로페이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일 년 정기권으로 하시고 싶다 그러면 한 시간에 일 년 정기권이 삼만 원인데 제로페이를 달게 되면 이만 오천오백 원에 탈 수 있게 됩니다. 오백 원이면 웬만한 대중교통보다 꿀입니다. 대중교통 교통비 여러분들 대충 아실 거예요. 직장인분들 좀 자기가 교통비가 한 달에 얼마쯤 나오는지 끔찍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서울 시민분들을 부러워요. 직장에서 좀 거리가 좀 가깝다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지하철보다는 이만 오천 원짜리 따릉이도 나쁘지 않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굉장히 소음틱하다, 굉장히 썰티브하다, 예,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따릉이 타면서 여행도 많이 다니고 굉장히 건강한 취미인 것 같아요. 비용도 아낄 수 있는, 저는 개인적으로 따릉이를 많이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친환경적이고, 또 앞으로는 전기 따릉이가 곧 나와요. 물론 전기 자전거가 나오게 되면 헬멧을 필수적으로 끼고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나올 것 같긴 한데 아마, 왜냐면 속도가 많이 빨라지기 때문에 그렇죠. 자전거 세상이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쉽게도 한국은 자전거 도로가 아직 많이 불편하기 때문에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자유입니다. 감사합니다.